삭제라는 신앙, 미카미 테루. 미카미를 정의하는 첫 단어는 칼날처럼 단단합니다. 삭제, 그는 타인을 죽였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지워 버렸다고 말하죠. 이 표현은 많은 걸 드러냅니다. 그는 사람을 인격이 아니라 항목으로 본며 정의를 감정이 아니라 절차로 믿고 윤리를 회개가 아니라 정리로 이해합니다. 이 단어 하나가 미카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최후까지를 꿰뚫는 축이 됩니다. 어릴 적에 미카미는 옳고 그름에 지나치게 민감한 아이였습니다. 학급 내 괴롭힘, 약자에 대한 폭력, 어른들의 위선, 그는 이런 장면마다 과감히 끼어들었습니다. 문제는 그 개입이 종종 그 자신에게 돌아오는 폭력이 되었다는 것. 그는 옳은 말은 대가를 부른다를 너무 이른 나이에 배웠습니다. 반복되는 부조리 앞에서 대부분의 어른들은 타협합니다. 모른 척 해라, 네 일이 아니다. 미카미는 그 회색지대를 증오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그의 세계는 흑과 백으로 완전히 나뉩니다. 미카미는 규칙, 루틴, 정시에 집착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 같은 방식. 그건 단지 성격이 아니라 불안을 다루는 방식입니다. 혼돈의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한 자기방어. 내가 시간을 통제하면 악도 통제된다. 성인이 되어 법을 선택합니다. 검사라는 직업은 미카미의 흑백 세계와 가장 잘 맞았습니다. 하지만 법의 세계는 절차, 증거, 무죄 추정, 감경 사유 같은 회사액으로 가득합니다. 그때 키라가 등장합니다. 키라는 회사액을 전원 끄는 회로였습니다. 그 순간 미카미의 정의는 세속의 절차에서 절대자의 명령으로 갈아탑니다. 법은 느리다. 키라는 정확하다. 나는 키라의 칼이 된다. 라이토 키라가 자신을 지목했을 때 미카미는 구원을 체험합니다. 마침내 내 흑백의 세계가 절대의 이름으로 승인되었다. 그의 충성은 복종이 아니라 전율에 가깝습니다. 신의 의지를 대신 수행하는 나. 그러나 너무 잘 믿는 자는 결국 자기 판단으로 신의 뜻을 확장합니다. 명백히 악이라 여긴 대상은 지시 없이도 제거하며 정의의 효율을 위해 스스로 기준 추가. 이 과잉 충성이 아이러니하게도 키라의 설계를 어그러뜨립니다. 미카미는 안전을 위해 루틴을 무기화했지만 그 루틴은 곧 추적의 실마리가 됩니다. 패턴이라는 족쇄를 찬 셈이죠. 정해진 시간, 정해진 동선, 정해진 행동 순서. 질서는 흔적을 남기고 흔적은 지도처럼 읽힙니다. 그의 법률가적 어휘는 윤리적 감각을 마비시킵니다. 사람은 항목, 살인은 삭제, 책임은 정리. 이 언어가 사고를 framing하고 framing이 죄책감을 제거합니다. 그때부터 그는 속도가 윤리를 이깁니다. 절대자를 믿는 자에게 가장 어려운 덕목은 의심입니다. 도청, 미행, 위조 가능성, 이중장부. 이런 기본적인 보안적 의심을 미카미는 신앙으로 덮어버립니다. 신의 일에 허점이 있을 리 없다. 그 한 줄의 확신이 그의 모든 보안을 무너뜨립니다. 키라 추적망이 좁혀지고 감시와 위조가 교차하는 국면에서 미카미의 엄격함은 오히려 예측 가능성이 되어버립니다. 그의 루틴은 복제될 수 있었고 그의 도구는 위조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믿은 절대는 증거의 세계 앞에선 상대를 드러냈습니다.
원작 만화의 엔딩에서는 미카미는 체포 후 수감 생활에서 서서히 붕괴하고 결국 심장마비로 사망합니다. 질서로 눌러온 불안이 격리된 고독에서 폭발해버린 결과처럼 보입니다. 애니메이션의 엔딩에서는 최후의 대면에서 계획이 실패로 확인되는 순간 그는 자해로 무너집니다. 그가 붙잡고 있던 단어 삭제는 더 이상 세계를 정리해주지 못했습니다. 정리해야 할 대상이 결국 자기 자신이 되어버린 셈입니다. 미카미를 이루는 네 겹의 인물학층은 첫 번째 도덕적 이분법, 회색을 수용하지 못하는 성향, 두 번째 규율 중독, 불안을 통제하기 위한 루틴의 신격화, 세 번째 언어 framing, 살인을 삭제로 번역하는 법률가의 위험한 말, 그리고 네 번째 종교적 충성, 의심을 폐기하고 확신을 숭배하는 태도라고 정리합니다. 이 네 겹이 겹쳐질 때 그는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집행자가 되었고 동시에 누구보다 예측 가능한 실패자가 되었습니다. 라이토와의 동일성과 차이는 둘 다 썩은 세계를 정리하려는 의지를 가졌으나 거기서 나오는 차이는 라이토는 전략가, 미카미는 교리주의자라는 겁니다. 라이토는 유연하게 규칙을 바꾸는 플레이어지만 미카미는 규칙에 자신을 맞추는 집행자죠. 결국 유연성의 부재가 미카미의 목을 조였습니다. 신의 뜻을 최대한 순수하게 실행하려다 현실의 오차를 흡수하지 못한 것입니다. 어떤 일을 진행할 때 여러분들도 이 두 가지 생각에서 고민을 경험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은 어떠신가요? 미카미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정의는 회색을 어디까지 견딜 수 있는가? 당신의 확신을 스스로 감시할 장치는 마련되어 있는가? 미카미 테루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회색을 혐오해 흑백만을 사랑한 자. 그러나 세상은 회색으로 그가 남긴 흔적을 포착했다. 그의 동기는 정직했고 그의 의무감은 강철 같았으며 그의 충성은 순수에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그 정직함은 회색을 모르는 순진함이었고 그 강철은 휘어짐을 모르는 취약함이었으며 그 순수는 의심을 모르는 위험이었습니다. 그의 시작은 정의였고 그의 과정은 질서였으며 그의 끝은 확신의 붕괴였습니다. 그리고 그 잔해 위에 남은 질문 하나, 정의는 삭제가 아니라 때로 보류와 숙고로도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은가. 감사합니다.